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게임은 로블록스 바로 발디 점프맵이에요. 이거는 약간 쉬운 점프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두 분 다 춤추고 있네요. 헤이야 디야 헤이야 디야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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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점프맵 한번 시작해보죠. Let's go! 자, 이거는 이거랑 이거는 너무 쉬운 맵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할 겁니다. 갑시다. 발디 점프맵 Let's go! 빠밤 빠밤. 자, 여러분 이거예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뚝 뚝 뚝 뚝 뚝 뚝 뚝. 아주 쉽고요. 그래서 점프, 그래서 점프, 비키랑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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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여기서는 밀리니까 점프 계속 하세요. 계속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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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너무 쉽고요. 그래서 점프 하시고 점프 점프 하시고 좋습니다. 그래서 줄넘기 하나 둘 셋 넷 렛츠 플레이라고요. 발디를 피하면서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교단도 피하면서 가시면 돼요. 악! 네, 교단한테 걸렸네요. 어허. 메리뉴 헐. 어, 왜, 왜, 왜 안되지? 아, 깼구나. 이러면 안되지? 안돼, 안돼, 안돼. 완벽하게 깨야지. 어, 그래 독수지. 간다. 헛, 헛, 헛. 악! 아, 여러분 저의 실수예요. 저의 실수. 네, 이거 다시 할 거예요. 어, 왔네. 오케이. 간다. 헛, 그렇죠. 여러분들 저의 얘가 이렇게 해야죠. 이, 자, 이걸 없애고 다시 처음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제대로 할게요. 시작. 자, 이렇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게 독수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점프, 점프 하시고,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점프 하시고, 그래서 점프 하시면 너무나 쉽게 깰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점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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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가시면 돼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오케이. 짠한 이 새끼를 밟고, 밟고, 헛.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살살 가야 돼요. 살살, 살살, 호이. 살살 가시면 성공. 자, 일, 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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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가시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네요. 이제 좋아요는 여러분들 많이 눌러주세요. 헛, 헛, 헛. 그렇죠. 이게 뭐죠? 어, 몰라. 발디, 청소기, 어, 뱀. 자, 이거 음식, 초콜릿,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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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지구, 번, 의자. 헛, 헛, 헛. 그렇죠. 이건 라디오. 발디가, 억.
이건 발디가 못 오죠, 여러분들. 자, 그럼 다시 헛, 잠깐만. 아, 맞네. 헛, 헛, 자, 헛. 네, 이거는 금방 깨죠, 여러분들. 자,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사백 원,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팔백 원. 네. 줄넘기. Let's play, let's play again. Sometime now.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이건 탈출이죠. 자, 줄넘기 소년 있네요. 줄넘기 소년은 이렇게 점프해서 그냥 피하시면 돼요. 너무 쉽죠, 여러분들. 자, 요런 이렇게 쉽게 점프를 하면, 네, 너무 여러분들 쉽게 클리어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소다 그, 그거죠. 오, 클럽 했다잉. 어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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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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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달러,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센트, 이십오 센트. 어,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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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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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발디 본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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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요거는 뭔 소린지 모르겠네. 에, 알, 디, 에. 깜짝이야, 씨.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습니다. 자, 그럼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